오늘 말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통하여서 내가 소리를 들으니, 내가 소리를 들으니 라는 제목으로 주님 주신 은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 사도행전의 이십육 장의 이 아, 내용은 바울이 이제 로마로 가기 위해서 그리고 유대인의 고소에 의해서 재판을 받는 그런 장면입니다. 오늘 바울을 재판하는 이는 아그립바 왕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당시에 이제 아그립바 왕은 대단한 권세와 권능을 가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도 화려한 그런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 아그립바 왕 앞에 바울은 사실 보잘것없는 재판을 받아야 할 그런 피고인의 그런 위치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아그립바 왕과 바울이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에는 상당한 차이가 있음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보면 바울은 오히려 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자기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에 대해서, 하나님의 회개와 하나님의 복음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음을 너무도 당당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에서 우리는 바울의 바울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이렇게 읽고 있다 치면 또 한 가지 어, 의심스러운 것은, 또 하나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언제부터 바울이 그랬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사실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서 신문하고 또는 재판에 넘기는 그런 일을 하던 사람이 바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바울이 지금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어떻게 무슨 일이 있었기에 바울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다가 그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이 되었겠습니까? 더군다나 아그립바 왕 같은 이런 큰 권세를 갖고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 앞에서 전혀 굴하지 아니하고 자기 자신의 주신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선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회개를 증거할 수 있게 되었느냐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는 어두운 세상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대가 바뀔수록 여러 도전들 앞에 있게 됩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녹록치가 않고 예수를 믿고 예수를 증거한다는 것이 쉽지 않다는 수많은 이야기들을 듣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주님께 부르심을 받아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게 재판장 앞이든 세상의 어느 자리이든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분이 왕이든 왕이지 않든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가 많은 것을 가졌든 가지지 않든 관계가 없습니다. 상황이 열리든 그렇지 않든 관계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고 그분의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 나라의 회개와 복음을 증거해야 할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주시는 말씀을 따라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그 주님의 은혜의 복음을 또 하나님 나라의 구원의 복음을 증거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바울은 아그립바 왕 앞에서 자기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의 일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타당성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아그립바 왕에게 재판을 받는 피고인처럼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어떻게 예수를 만나게 되었습니까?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날도 다메섹으로 그리스도인들을 잡기 위해 열심히 가던 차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해를 눈으로 바라보기도 어렵죠. 그런데 더 밝은 빛이었으니 아마 우리의 눈으로는 바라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놀라서 땅에 다 엎드러졌습니다. 그때에 소리가 있었는데 히브리 말로 바울, 그러니까 사울을 부르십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이때 바울이 묻습니다. 누구십니까? 내가 박해하는 예수라. 그리고 바울에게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본 것 같이, 그리고 내가 볼 것 같이 바로 그 나타난 일에 대해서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바울을 부르시는 그 사건을 오늘 성경은 바울을 통해서 아그립바 왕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바울이, 사울이 어떻게 바울 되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그분의 음성을 들었기에 그가 사울에서 바울이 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핍박하는 바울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일어나서 네 발로 서라. 내가 내 종과 증인이 되어야 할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바울은 지금 엎드러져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일어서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 얘기는 지금 바울의 상태가 어떻다는 거예요? 엎드러져 있거나 넘어져 있다라는 뜻이잖아요. 여러분, 태초에 뱀이라고 하는 사단이 사람을 넘어뜨렸을 때에 태초의 복음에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사단이 예수님의, 그러니까 사람의 두 번째 아담인 예수님의 뒤꿈치, 발 뒤꿈치를 물 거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뱀이라고 할 때 뱀의 공격이 어떻게 이루어지죠? 사람의 뒤꿈치를 물어서 넘어뜨리잖아요. 그러니까 죄인은 사단에게 물려서 그 사단의 시험에 의해서 넘어진 자들이에요. 그래서 그 죄로 인해 넘어져서 죽어지게 된 거죠. 자, 그런데 오늘 바울에 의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일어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 얘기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구원받은 우리들은 사단에게 물려 넘어져 죽었어야 했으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다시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언제 바울이 다시 일어납니까? 언제 바울이 다시 일어서게 되었습니까? 말씀이신 예수의 소리를 들었을 때, 그 생명의 말씀을 듣게 되었을 때 오늘은 바울이 일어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생명의 말씀이 들리워질 때, 말씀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말씀하실 때 우리는 일어나게 된다라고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의 인생은 가시채를, 가시채를 뒷발길질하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뒤로 가는 인생이죠. 나아가지 못하는 인생입니다. 뒷발길질을 하는데 가시채가 계속해서 발을 찔러댑니다. 사단의 유혹 앞에 넘어지고 자빠지고 깨져서 죄에 허덕이는 그런 인생이 우리네 인생 아니었습니까? 그 아픔에 자유하지 못함에 붙잡혀 있던 게 우리네 인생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오늘 다시 일어나서 내 발로 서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가 우리 안에서 말씀할 때에 오늘 우리는 일어서서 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하시면 여러분들도 일어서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일어나라고 하시면 앉은뱅이가 일어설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그 음성을 들으시고 주님 안에서 일어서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가 말씀하시면, 아니 말씀이신 예수가 우리 안에 계시기에 우리는 일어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이렇게 읽다 보면 십사 절에서 한 가지 차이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해보다 밝은 빛이 그들을 내리쬐을 때 그들은 불을, 눈을 뜰 수 없었고 모두 땅에 엎드러졌습니다. 무슨 일인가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소리를 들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소리는 바울만 들을 수 있는 소리. 내가 소리를 들으니, 그 누구도 아니고 바울이 이 소리를 들었습니다. 바울에게는 큰 소리처럼 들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이건 내면의 소리예요. 아무도 못 들어요. 누구만 들었어요? 바울만 들었어요. 그게 무슨 천둥 그 소리가 나는 것처럼 크게 들렸든 아니면 또 어떻게 들렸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 그 소리는 바울의 소리입니다. 내가 소리를 들으니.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에 있는 이런 많은 사람들이 함께 일행으로 갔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바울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 얘기는 예수님이 누구를 부르신 거예요? 바울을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 오늘 너도 아니고 쟤도 아니고 나를 부르셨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그 예수의 회개, 하나님의 회개와 말씀을 들어 하나님의 회개와 그 복음을 들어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게 된 자들은 하나님의 소리, 그분의 부르심을 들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왜요? 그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믿음의 확신이 있는 누구나가 다 바울처럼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 우리의 은혜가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나의 주와 구주라고 고백하는 누구든지 오늘 바울처럼 이렇게 시끄럽벅적하게 나를 부르셨구나, 밝은 빛이 있었구나, 나를 부르셨구나 라고 고백하지 않는다 해도 여러분과 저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를 영접한 그리스도인이라면 말씀이신 예수께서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누구를 불렀다고요? 나를 불렀다고요. 여러분, 여기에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딱 집어서 류경호 너 이렇게 부르셨다는 확신, 이것을 구원의 확신이라고 합니다. 바로 나를 부르셨구나. 사울아 사울아, 경호야 경호야, 내가 너를 나의 종과 증인 삼으려 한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바울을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 내 안에 계시다면 그 예수님은 오늘, 아니 이 자리에서도 우리를, 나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분의 음성을 들으시고 일어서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바울을 부른, 아니 나를, 나를 부르신 예수님께서 십육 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바울을 부르신 것은 그를 죄로부터, 넘어진 우리를 죄로부터 일으켜 세우셔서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예수님께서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고 합니다. 여러분, 서는 이유가 뭐예요? 이렇게 일어나는 이유가 뭡니까? 아기들이 일어나는 이유가 뭐죠? 먼저 일어나야 되잖아요. 아기들이 걸음을 배울 때 처음부터 달리지 않습니다. 일어서서 지인의 발로 딱 버티고 서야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죠? 걸을 수 있는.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려 함에는. 오늘 성경은 오늘 우리를 일으키신 이유를, 우리 발로 버티고 서야 되는 이유를 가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내 제자를 삼아. 우리가 버티고 서야 되는 이유는, 구원으로 우리를 일으키시는 이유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나를 본 일과 예수를 믿는 모든 이들은 이 간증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중에 놀라운 빛 가운데 예수님의 소리를 들었을 뿐입니다. 저 역시도 예수님의 그 음성을 듣고 일어난 경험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내가 나를 본 일, 내가 예수를 본 일을 누구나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다 각자가 다르고 각자 각자의 내면의 음성이라고 할지라도 이거 한 가지는 여러분이나 저나 매 한 가지 똑같아야 되는 사명이 있습니다. 내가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을 알릴 증인을 삼으려 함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저를 일으키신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과 저를 구원하셔서 두 발로 서게 하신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증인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할, 교회가 감당해야 할 사명은, 우리 교회를 일으키신 이유는 그 예수가 우리의 주인이시며 그 예수를 증거해야 할 증인된 삶이 우리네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그 주님의 음성에 응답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주님께서 자신의 핏값을 주고 우리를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두 발로 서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는 걸음마다 예수의 증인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걸 이야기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본 거, 내가 예수를 봤다면, 그 예수의 음성을 들었다면 내가 들은 것을 증거하라고 오늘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바라보고 나아가야 할 것은, 두 발로 섰기에 걸어가야 할 것은 내가 내게 나타날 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날을 위해 달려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무쪼록 여러분의 가는 인생길이 그 주님의 그 소리를 듣고 내가 소리를 들으니 오늘도 그 음성을 따라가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부르심 앞에, 주님의 음성 앞에, 주님의 말씀 앞에 달려갑니다. 오늘 우리를 은혜로, 그 구원으로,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회개로, 하나님의 회개로, 하나님 나라의 구원의 복음으로 일으키셨사오니 나를 만난 그 만남의 자리에서 그 음성을 듣고 이제는 주님 보내시는 증인이 되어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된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시대가 어두울수록, 시대의 도전이 계속될수록 진리는 날로 새롭고 주님 안에 주님 주신 은혜가 크오니 오늘도 주님 안에서 그 은혜 받은 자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 구할 때에 응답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나의 달려갈 길을 가는 그 주님의 음성을 따라가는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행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